아, 요즘 이런 애들 많은데 2030들 이전 세대 꿀 빨았다, 4050들 꿀 빨았다 어쩌고저쩌고 하면서. 그럼 꿀 빨아가지고 너를 먹여 살렸겠지? 지가 꿀 빤 건 생각 안 하고 이제는 하다 하다 갈라치기까지 합니까? 우리가 2030이었을 때는 이전 세대니 뭐니 경제 성장이 어쩌고저쩌고 해서 어른들 꿀 빨았네 이런 병신 같은 소리는 안 했거든요. 근데 요즘 애들 너무 병신 같은 소리를 당당하게 해가지고 그렇게 힘들면 뒤지고 너는 도대체 누구 손에 큰 거야? 다 고아원에서 자랐나? 애미애비 없으심? 니네 엄마 아빠 꿀 빨았으면 너도 꿀 빤 거 아니야. 너 키웠으니까. 집값이 싸다고 징징 이 병신들아. 아, 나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. 월급이 얼만데 이 병신들아. 환장합니다. 아무튼 뒤져. 그렇게 꿀 빤 거 같으면은 니네 엄마 아빠한테 가서 따져. 엄마 아빠 왜 꿀 빨았어? 기성세대들이 다 꿀 빨아가지고 내가 좋은데 취직을 못해. 그때는 뭐 은행에만 넣어놔도 이자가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이 병신아. 그럼 대출 이자가 얼만데. <laughs> 대출을 안 해주는데 일단은 개인한테 집도 못 사. 그리고 임금이 얼마나 낮은데. 그리고 무슨 사회보장제도 뭐 이런 게 있나요? 돈 없으면 병원도 못 가던 시절을 니들이 아니 이 병신들아. 아, 니가 굶어는 봤니? 니가 진짜 먹을 게 없어서 밀가루 반죽해서 이게 기름에 지져갖고 먹어봤니? 라면도 제대로 못 끓여 처먹는 게 <laughs> 12시간 일하고 70만 원 받아봤냐? 그 전엔 더 심했잖아요. 특급수당 이런 게 어딨어. 맞아, 요즘 돈 벌기 쉽고 나는 진짜 확실히 돈 벌기 쉽다고 생각해요. 나를 봐. 나 지금 개꿀 빨고 있잖아 얘들아. 유튜브 이 광대짓 해가 개꿀 빨란 말이야. 왜 알려줘도 안함? 이전 세대 꿀 빨았네. 우리가 제일 힘드네. 지롤지롤. 나는 이렇게 호강에 받쳐서 요강에 똥 싸는 새끼들 처음 봤는데 나 요즘 너무 충격받아가지고.